드디어 운명의 순간.
이 경기는 개인기가 우선 좋아야 되고요.
네.
두 번째는 전후반을 뛰기 때문에 스태미너가 오늘 경기에 큰 변수로 작용이 될 겁니다.
예. 네. 아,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시작된 건가요?
네, 시작이 됐죠.
서동균 선수. 근데 한 번 차니까 저쪽으로 가버리네요.
네, 우선 코트가 작죠. 길이가 30여 미터 잠깐 좀 넘는 거리이기 때문에 힘보다는 기술이 필요해요.
예. 빠릅니다. 예. 아, 빠릅니다. 임창정! 임창정!
오.
아이고요.
네.
예. 아, 저쪽에 누구 있나요? 아무도 없는데 왜 그쪽으로 찼죠?
그렇죠. 침착하게 우선 패스 연결이 잘 돼야 됩니다.
네. 우리 저 일본 선수들은 항상 경기를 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별로 힘든 걸 못 느끼겠어요.
그럼요. 15분 정도는 쉽게 소화를 할 수 있죠.
근데 우리 연예인들은 뭐 뛸 기회가 별로 없으니까.
네.
자, 다시. 하지만 우리 팀에서 지금 공을 많이 갖고 있네요.
네.
자, 이거 아주 좋은 찬스입니다. 아, 지금 합니다. 골!
네, 골.
예, 임창정 한번 헛발질하고 골이 냈군요.
임창정. <laughs> 야.
아유, 아주 좋은 찬스입니다. 아, 지금입니다.
왼발 슛.
자, 아주 좋은 찬스입니다. 아, 지금입니다.
최수종 씨 어시스트 좋았죠?
좋습니다. 아, 지금입니다.
네.
야,
문전에서 2대1 패스를 절묘하게 소화를 했죠.
최수종 선수가 패스한 것으로, 예.
네. 어시스트를 했고.
헛발질은 페인팅이었습니다.
아, 헛발질은 feinting이라고 그러네요.
아. <laughs> 네.
네.
드림팀 임창정의 선제골로 현재 스코어 1대0.
펀치. 슛! 다시 이상인 선수 볼을 따라가려고 했지만은 다리가 짧거든요, 이상인 씨가. 그다지 빠르지 못합니다.
단위 시간당 운동 에너지 소비량을 보면 농구가 가장 많다고 하거든요.
네. 네.
그 이유는 코트가 좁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지금 이 미니게임도 정규 구장에서 하는 것보다 오히려 체력 소모는 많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군요.
좁으니까.
네.
네. 아, 임창정, 임창정
그렇죠. 좋은 패스예요.
네, 네.
막아야 됩니다. 막아야 됩니다.
자, 들어갑니다.
슛! 골이.
아, 들어갔어요.
골이에요.
네.
이사카 선수.
저 선수 역시 틀리군요.
작년 득점왕에 올랐던 선수로 제가 소개를 드렸죠.
임창정, 임창정 막아야 됩니다. 막아야 됩니다. 슛! 골! 임창정, 임창정 막아야 됩니다. 막아야 됩니다. 슛! 골! 임창정, 임창정 막아야 됩니다. 막아야 됩니다. 슛! 골!
네, 21골을 터뜨려서 일본 여자축구 리그에서 득점왕을 차지했던 이사카 선수.
이렇게 되면 이제 분위기가 그렇죠.
그럼요. 반전될 수 있죠.
일본 팀에서 상승이 되고.
네.
일본 대표팀 이사카 선수의 동점골로 현재 스코어 1대1.
자, 이상인, 최수종. 자, 최수종의 패스. 자, 최수종 왼발로 드리블하면서 오른발 슛.
아, 패스 좋고요.
이상인 가운데서 슛.
네. 아, 네, 슛.
다시 한번 임창정 슛. 아, 다시 이런.
좋은 패스를 최수종 선수가 해줬는데요.
네,
이런 기회가 있으면 골을 넣어야죠.
그렇습니다. 아깝네요, 정말.
지금 반칙이 선언됐죠? 골키퍼가 볼을 받을 수 있는 골 area 바깥으로 나와서 볼을 만졌기 때문에, 볼을 다뤘기
네. 네. 네.
아, 저기.
때문에 반칙이 주어졌습니다.
아, 여기 그러면 이제 이게 점수로 연결되면 좋을 텐데요.
네, 지금 수비는 벽을 쌓죠.
네.
저럴 때는 옆으로 주어서 이제 벽을 피하는 그런 지능적인 플레이가 필요할 겁니다.
자, 과연 직접 슈팅이냐 아니면은 패스를 이용한 슛이냐. 지금 최수종 선수와 서동균 선수가 누가 찰지 모르겠네요.
네, 저것도 이제 하나의 트릭이죠.
아, 임창정? 아, 임창정. 아, 우리까지 속았네요. 네, 다시 뒤로 뺐습니다. 아, 예.
지금 호흡이 맞진 않았어요. 한국 팀이 연예인 선수라고 축구 실력에 대해서 다소 얕봤다가 말이죠.
네. 예, 그렇죠.
지금 호되게 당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패스 좋아요.
15번. 자, 득점왕.
네, 들어갑니다. 아.
아, 이번에도.
이사카 선수.
야, 위험했어요.
네, 김승현 씨가 아주 잘 막습니다.
지금도 이사카 선수에게 연결되는 패스가 줄기가 좋았죠.
네.
이사카 선수에 대한 마크를 한국팀은 신경을 써야 될 겁니다.
이사카 선수를 마크하지 않는 이상은 질 수 있는 확률이 있겠군요.
네, 패스가 정교하죠.
자, 다시 한번. 이러다가 이제 이사카한테 또 패스를 하겠죠?
아, 패스 좋습니다.
아, 임창정 잘 뺐습니다.
임창정.
자, 패스랑 연결이 돼야 됩니다. 자, 패스로 연결이 됐습니다. 이상인 볼이 뛰었습니다. 골!
아, 들어갔어요.
골이에요.
<laughs> 골킥 키를 넘겼습니다.
<laughs> 이상인 선수 아주 기술이 나왔어요.
네. 연결이 돼야 됩니다. 자, 패스로 연결됐습니다. 이상인 볼이 뛰었습니다. 골! 됐습니다. 이상인 볼이 뛰었습니다. 골! 이상인 볼이 뛰었습니다. 이상인 선수 이름 그대로 좀 이상하게 볼을 찼어요, 이번에.
네.
네, 슛이 성공이 됐습니다.
드림팀 이상인의 추가골로 현재 스코어 2대1.
일본 팀은 현재 등남바 6번을 달고 있는 스가와라, 그리고 15번에 이사카 선수가 투포워드로 지금 나와 있어요.
네. 아유, 패스가 짧았어요. 다시 한번 패스를 하고 있는. 오.
자, 찬스입니다. 역습이죠.
자, 찬스. 역습입니다. 역습. 자, 다시 최수종 연결합니다. 최수종. 최수종. 골.
골이에요.
네.
최수종 선수가 자신의 이름 역할을 하네요.
그래, 충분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침착하죠.
네, 최수종 단독 드리블이죠.
연결합니다. 최수종. 최수종. 골.
최수종.
최수종.
아, 여기서 만약에 일본 우리 국가대표 선수들이 진다면 좀 충격적일 것 같아요.
네, 전반전이 끝나죠?
네, 전반전 끝이 났습니다. 3대 1로 드림팀이 승리하고 끝이 났습니다. 전반전은.
아무도 예상 못했던 결과. 의외의 선전으로 드림팀이 일본 대표팀을 3대1로 앞선 가운데 전반전이 끝났다.
우리 드림팀 대단합니다.
네.
일본 사이드 일본 국가대표면 그야말로 나라를 대표하는 선수들인데.
그렇죠.
우리 공격하고 수비하고 너무 쳐져서 올라간 다음에는 이 수비가 같이 있는 상태에서 폭이 일정해야 되는데
아까 그 얘기예요. 수비수는 되도록이면 저 최전방까지 나가지 말고 여기 안에서만.
손이 진짜 축구화 밟혀서 여기도 까지고 뭐 다 까졌어요 사실은. 근데
아니 실력으로 안 되니까 사람을 마크를 하는구만. 아, 나 잘하는 건 알아 애들이. 보니까 딱 보니까 나 잘하는 거 알더라고.
눈치챈 것 같아요?
눈치챈 것 같아요. 지금 눈치 안 채게 하려고 일부러 헛발짓 하고 그런 거 봤죠 아까?
아까 봤어요.
헛발질 하는 거.
ちょっと相手が全然どういう風なのか分かんなかったんで、ちょっと遠慮してた部分がたくさんあるので、後半はちょっと返します。頑張れ。
상대는 국가대표입니다. 그야말로 지금 현재.
자, 후반전 시작이 됐군요. 자, 이제 후반전에는 만만치 않을 겁니다, 분명히. 네. 자, 최수성 선수, 자, 서동균 선수에게 패스하고 서동균 선수.
아, 각이 없었어요.
자, 코너킥이 되겠네요.
네, 각도가 다소 없었죠.
예.
선수들의 피로 정도를 보면 일본 팀보다는 오히려 지금 드림팀이 피로는 더 느끼고 있을 겁니다.
네. 예. 그렇죠. 자, 밖으로 빼냈습니다. 오, 좋았습니다, 아주.
임창정 선수 지금 잘하는 겁니다.
네. 자, 3대 1로 현재.
아, 좋은 패스예요.
좋습니다. 네, 들어간. 아.
오늘 골키퍼가 참 잘하네요.
예.
김승현 골키퍼.
선수 대단합니다.
지금도 한국팀의 수비가 완전히 무너졌죠. 일본팀은 전반과 달리 4명의 필드 플레이어가 전부 공격 진영으로 많이 나가 있어요. 그만큼 이제 골을 넣겠다는 의지를 이제 다지는데요.
들어갔어요.
와, 멋있었습니다.
네. 무서운 슈팅.
역시 작년 일본에서 득점왕에 오를
이야.
다이렉트 슛이죠.
역시 작년 일본에서 득점왕에 오를 그 실력을 오늘 마음껏 보여주는데요.
뒤지고 있는 일본 대표팀에 힘을 불어넣는 한 골. 현재 스코어 3대2.
아,
드로잉 유도하는 것 같아.
네, 봤어요. 아, 드로잉을 유도한 거군요. 왜 그 선수한테 패스했죠? 자, 15분.
예, 줍니다, 줍니다.
어우.
자, 역습 기회인데요.
네, 자, 최수종
나갔네요.
나갔어요.
네.
만약 일본이 동점골을 뽑게 된다면 남은 시간 한국으로서 상당히 이제 부담을 갖게 되고요. 만약에 드림팀이 골을 뽑게 된다면 일본으로서 상당히 지칠 수밖에 없어요. 자, 3대 1의 상황이에요.
찬스볼이네. 찬스볼, 찬스볼.
3대 1, 3명의 공격수가 있죠.
이거 위험합니다. 이거 위험합니다.
자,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아, 김승현.
김승현 씨.
오늘 김승현 골키퍼 참 잘합니다.
이야, 오늘 아주 뭐
네,
실점
대단합니다.
화이팅입니다 정말.
철벽 수비.
위기였었거든요.
네. 일본 선수들한테 물어봤는데 가장 유력한 인물이 누구냐라고 했더니 최수종 선수를
네.
그렇죠.
지목하더라고요.
최수종 선수 이름은 모르고 모자라고 얘기를 했어요.
모르죠? 예, 모자.
네.
이 모자면 임창정 선수는 분명히 아닐 거예요.
네.
<laughs> 슛.
오, 강합니다.
오.
역습입니다, 역습. 네, 발이, 발 위험했어요.
자, 1대1.
너무 높게 올렸어요.
네, 네, 들어갔어요.
아, 김승현 골키퍼
야, 이런 실수를 하는군요.
아, 방심한 틈을 탔어요.
지금까지 잘 해왔는데요.
이렇게 된다면 이제
이렇게 3대3.
네, 역시 국가대표라 틈을 놓치지 않습니다.
자, 이제는 체력전이네요.
네, 움직이는 지금 양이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네.
아, 전반전, 후반전 모두 끝나네요.
모두 끝이 나 3대
네,
3대3.
3으로 동점으로
네.
그렇죠.
끝이 나고 말았네요.
한국팀으로서 이길 수 있는 기회를 놓쳐서 아쉽습니다.
네.
3대3 경기는 끝났다. 하지만 승부는 가려야 한다. 이제 남은 것은 연장전. 이제는 먼저 골을 넣는 팀이 무조건 승리한다.
골든골이 되겠죠.
그렇죠.
체력적으로 딸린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은 하여튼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죠.
이제 골든골제. 그리고 만약에 골든골을 해서 골이 터지지 않으면 전반 5분, 후반 5분 시간을 제한을 합니다. 그리고 승부가 안 나면 이것을 승부차기로.
바로 연결이 굉장히 미안하지만 이 다리를 만져봐도 되냐고 물어보십시오.
그렇죠.
失礼だけど、ちょっと太もも触っていいですか？
어? 물렁물렁한데? 물렁물렁하잖아요.
그럼요. 잘못 이해하시는 분들은 근육이 딱딱해야 그것이 다리에 힘이 좋은 줄 아는데 근육에 그 유연해야 좋은 겁니다.
네. 네. 아니, 이 정도는 돼야지 탱탱하고 말이야.
그러니까 쥐가 자주 나지요.
아, 그런가요?
네, 쥐가 빨리 납니다. 유연해야 됩니다.
あー、頑張ろうね。はい。はい。
이제 연장전 시작이 됐는데요.
자, 과연 누가
이제는 한 골을 넣는 팀이 이기는 겁니다.
무조건요.
네.
결승골을 넣을지.
일본 팀은 전후반 끝내고 나서 체력적으로 전혀 문제 없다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네.
훈련량들이 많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는 그다지 부담이 없을 겁니다.
아, 네.
네, 6번 슛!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자, 위험합니다.
슛! 아!
아!
아, 한국팀 질 뻔했어요.
네. 들어갔으면 끝나는 거죠.
그럼요. 들어가면 끝나는 거거든요. 결정적인 실점 위기.
자, 일본 대표팀도
지금 오늘 우리 지금 경기를 하고 있는 선수들이 다들 대단한 선수들이에요.
네, 일본 국가대표팀으로 A매치 경력이 많게는 50경기, 적게는 5경기를 소화하는 선수들입니다.
네. 네. 아, 이 김승현 멋있습니다.
오늘 김승현 씨.
멋있게 막아내는 김승현.
아, 한국팀으로서는 지금 체력적으로 상대에게 끌려가고 있기 때문에 기대할 수 있는 것은 역습에 의한 득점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불안합니다.
제가 드림팀을 하면서 이렇게 불안해져 본 적이 별로 없는데 오늘 경기 참 불안하네요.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경기.
최수종 씨 개인기. 네, 개인기 좋습니다.
최수종 선수의 개인기죠.
예, 개인기 아주 멋있습니다.
네.
현란합니다. 아주.
자, 자, 자.
찬스입니다.
골!
골이에요. 결승골을 터뜨렸어요.
최수!
최수종.
골!
4대 3으로
최수종!
골든골!
한국팀이 일본팀을 꺾었습니다. 최수종 선수의 그 감각적인 골 결정력 아주 높게 평가할 수 있었죠?
아, 좋습니다. 현란합니다.
찬스입니다. 결승골을 터뜨렸어요.
네, 허탈해하는 일본 여자 국가대표팀이죠.
좋습니다. 현란합니다. 아주.
찬스입니다. 골이에요. 결승골을 터뜨렸어요. 4대 3으로.
네.
네, 비록 패하긴 했습니다만 일본 선수들, 남자 선수들 맞아서 선전을 했죠. 오늘 한국팀의 승리는 우선 5명의 선수가 급조된 팀인데도 불구하고 드림팀의 이름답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뛴 것이 오늘 이긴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네. 네. 멋있었어요. 알겠습니다.
비록 패하긴 했지만 일본 팀은 최선을 또 다해서 좋은 경기를 보여줬어요.
네. 일본 팀.
우리 드림팀의 저를 비롯한 내 멤버가 정말 열심히 싸워서 결과가 좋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勝負では負けてしまったけど、楽しくできたので良かったです。
오늘 저는 드림팀을 보면서 느낀 것은 한국 연예인들의 체력이 이 정도라는 것에 대해서 저는 대단히 정말 놀랐습니다.
네, 놀랬죠.
또 경견을 보냅니다.
그렇죠. 저희 드림팀 오늘 그 경기 중에서 가장 재미있었던 경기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자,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결과에 승복할 줄 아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출발 드림팀!